눈썹 밀기는 왜?
눈썹 안 해. 아, 사회생활 해야 되는 사람이라서.
아, 한번 크게 가야지.
있어.
어?
뭐래 이 새끼야.
<laughs>
그러면 너 10마리 5마리? 절반. 콜이야 뭐야?
눈썹 밀기?
진짜. 눈썹 이게 진짜 콜이야 뭐야? 진짜 해야 돼.
난 눈썹 밀 테니까 알았어.
여기서 이거 유튜브 나간다니까?
난 눈썹 밀 테니까 너 수염 밀어.
아, 나 수염 밀라고?
어.
난 콜이지. 난 콜이지.
어, 수염 밀어.
콜?
응.
어, 콜.
아, 진짜? 눈썹 밀기?
진짜 했어. 어. 아, 딱 3시까지 가자. 뭔 자신감이야. 기분 되게 나쁘다 이거. 야, 면도기 사갖고 와.
아, 증거 있잖아, 증거.
진짜 반에 빠티랑. 면도기 사갖고 와서 거기서 바로 하기. 야, 여기서 영상 끊고 나 이제 유튜브 봐야 되니까 여기서 끊자. 이제 유튜브 그 쭈꾸미 그 찐막 하는 걸.
눈썹 밀기 어떻게 확실히 가는 건가요?
어제 5일, 오늘 6일.
쫄이야 뭐야?
너도 눈썹 밀어 그러면.
아, 뭐야 갑자기. 아이. 아, 원래는 수염을 밀라고 했는데 제가 뭐 내기 한다고 난 콜이잖아. 원래 오늘 밀라고 그랬어.
저기 두 명 눈썹 밀기 오늘 타이틀 누가 이길지 궁금한데 둘이 한번 화이팅!
와!
오!
히트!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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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히트!
<laughs> 떨구면 어떻게 되는 거야?
너 떨고 안
삼촌 한 마리 잡고 그 아빠한테 뭐라 그러는 건 꼰대예요.
어떤 삼촌이?
정한이 삼촌.
오!
히트! 히트! 히트!
우리 이대로 퇴근하면은 배추형 눈썹 밀고 정원형 돈 따는 건데?
히트! 아, 놓쳤어.
봤어?
거 같다.
아, 내 거 놓쳤어.
아, 걸린 거 같더라.
흔들어, 흔들어, 떨어뜨려.
아, 야, 이씨.
자, 2대1.
알았어요. 어제 수영.
아니지. 4대1이야, 4대1.
아니, 마리수는 일단은.
왜?
아, 말했어, 이제.
나 두 배야?
두 개였잖아. 어떻게.
나 두 배였어 어제?
그래, 다 녹화돼 있어, 임마.
아, 진짜?
드디어 첫수. 아,
오, 야, 크다.
드디어 첫수. 2대2. 과연 눈썹이 어떻게 유지가 될지.
나도 걸렸다! 나도
아씨.
아!
걸렸다!
<laughs>
나도 걸렸다!
그럼 어떻게 되는 거야?
얘는 이제 두 마리 더 잡아야 돼. 내가 많이 똑같이 잡아서, 아이씨. 빼줘, 나 이거 어떻게 빼줘. 아야, 빠졌어?
이거 어디 갔어?
자, 오늘 낚시 이틀째 조과가 너무 없네요. 아들은 자꾸 헛챔질하고 자, 오늘의 점심 누룽지 라면, 누룽지 오징어 짬뽕에다가 쭈꾸미 플러스. 오늘의 요리사.
나도 그 잡은 느낌 좀 알고 싶다.
아빠, 내가 그 딱 왔을 때 그거 들어줄까?
아빠한테 얘기해준다고 낚싯대를? 아, 어떡하냐 형 아들한테.
가서 배워야 되지.
쭈꾸미 입수. 라면의 제목.
일단 형 눈썹 없는 거 봐봐. 너의 앞니가 다 보이게 웃겨줄게.
어.
아, 이거 열어라, 빨리 열어라, 빨리 열어라, 얌따마.
아니 줄을 풀어. 그 다음에 아까처럼 하면 되는 거잖아. 형이 아들한테 가르쳐준 것처럼.
몰라.
야야야야, 아이씨.
Good shot.
아이, 됐네. 아이씨, 이거. 얼마 안 남았다.
아, 삼촌이 할게. 이거를 이렇게 잡고요. 보면 이렇게 긁어요. 그냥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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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긁으면 쭈꾸미가 떨어져요.
이렇게 하는 거야?
배고파?
많이 못 먹어.
아, 히트!
어디 갔어, 내 거?
빨았어요.
갔어.
아, 드디어.
히트!
야,
아, 겁나 웃겼다, 이거.
힘들게 잡았다. 힘들게 잡았어.
저렇다 진짜. 아,
아빠 겨우 한 마리 잡았다고 엄마한테 얘기할게.
창익이 형 얼떨결에 올렸는데 있는 거였지?
아니야.
솔직히 솔직히
7대 5네?
있었어. 아니 진짜 있었어. 알았어.
느낌 알았어?
나는 솔직히 그냥 걷었거든 그냥. 나 영원히 영말일 뻔했어.
남용아, 7대 5 좀 기억해줘.
어?
7대 5때 자꾸 8대 5래.
아 진짜?
7대5예요.
아, <laughs> 그래.
아까 6대 4 했잖아요. 근데 왜 8대 5예요?
그러니까. 창희가, 너 안지 얼마 됐지?
오래됐지.
오래됐지? 그러면 어드밴티지 없는데 내가 내기를 하겠냐, 안 하겠냐? 어? 낚시 갈 때 내가 똑같은 조건으로 하겠냐, 안 하겠냐?
낚인 거지? 낚인 거지?
아, 끝난 거지 이제.
군산 다음 주에 군산 문화낚시 갈 때는 뭐 타이틀 없는 거야?
아무것도 없어. 이 눈썹 판미런데 내가 무슨 재미를 위해서 뭐가 재밌다고 이게.
아, 눈썹 하나 더 밀어줘야 되는 거 아니야?
아이, 그거 지금 더 하나 하면 더 웃겨.
히트. 어우 좋아. 이거 뭐 완패네.
예! 예! 안에 들었다.
깜짝이야.
그래도 배추형이 주워 주네.
떨어져야지.
그러니까 던지는 거 아니야, 던지는 거 아니야.
대박인데.
나와, 나와, 나와.
3시 넘었어.
이제는 우리가 밀어야 할 시간.
눈썹 밀고 가자. 3시 넘었다. 뭐 어떻게 게임이 안 되잖아.
어?
나중에.
눈썹 한번 해 여기 그냥.
아니 97m야 이 씨발놈아.
아 눈썹 일정관리 없이 새끼야.
저버려.
뭘 그렇게 마무리 져버려. 뭘 그렇게 마무리 져?
뭐 그냥 군산 가서 다시 하기로 했다 뭐 이거 뭐.
뭘 다시 해? 아이 뭘 일로 와, 일로 와.
왜?
일로 와봐, 일로 와봐, 딱 봐봐.
왜?
눈썹, 눈썹.
왜?
안 돼.
왜 안 돼?
어떻게 한다는 건데?
여기만 날릴게, 여기만. 딱 여기만.
거울 봐봐.
어? 딱 여기, 여기, 딱 여기. 딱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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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어디 어디?
여기, 여기. 딱 좋다, 그치? 나쁘지 않아? 이만큼만.
아, 이만큼 이렇게 한다고?
어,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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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딱 여기.
너 씨발 여기 자르면 뒤진다.
어, 알았어, 여기 딱 여기, 여기, 여기. 진짜로. 약속, 약속.
알았어, 해봐. 어, 해봐.
이건 인정? 여기, 여기, 딱 여기, 여기, 여기.
아, 씨발 눈썹 떠는데 거기 자르겠다는 거야.
아이, 니가 했잖아!
얼마 야! 야!
야!
여기 씨발 눈썹이 몇 가닥 깬다고 이걸 자르겠다는 거야.
아니, 니가 여기 원래 다, 이거 다 없어야 되는 거, 원래.
아, 이쪽 머리로 가려지잖아.
그러니까 니가 어떻게 할래? 니가 결정해.
빨리 안 돼, 빨리 안 돼, 빨리 안 돼.
아, 뭘 안 돼! 아, 뭐가 안 된다는 거야, 대체.
야, 도망간 걸로 마무리해 그냥.
뭐야.
아이고, 어그로 끈 거지.
어그로도 아니고 사기야. 나한테 사과 인터뷰해. 알았어. 미안하다, 사과 인터뷰해. 정말 죄송하게 사과 인터뷰해.
공식.
미안해.
아, 씨발!
You are my girl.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.